<clears throat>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동절 메이데이에 얽힌 숨겨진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해마다 5월 1일이면 전 세계가 노동절 축하 행사를 갖습니다. 자, 이 노동을 기리고 또 노동자를 위로하는 날인데요. 전 세계 노동자의 숫자가 60억 또는 그 이상일 거예요. 사실 노동을 일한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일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재벌 총수들도 회장으로 일하면 노동자인 것입니다. 근로소득세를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 명절 중에서 가장 많은 대상을 포괄하는 큰 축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노동절은 왜 생겨났나? 우리가 노동절을 제대로 기리기 위해서라도 그 노동절에 담긴 역사적 정신, 이것을 좀 제대로 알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한마디로 노동절은 8시간 근무 때문에 생겨났습니다. 하루 8시간 근무요. 자, 지금 우리 구독자님 하루에 몇 시간씩 근무하세요? 우리 뭐 주 52시간 이런 얘기도 있지만 하루 8시간씩 근무하는 것이 하나의 사회적인 관행으로 정착된 게 그렇게 오래 안 돼요. 1800년대 유럽에 또는 미국 막 산업혁명 이후에 제조업 산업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던 시대 때는요, 사실 노동이 유일한 가치 창출의 수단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영자들, 당시 경영학 교과서를 보면 어떻게 하면 생산성을 올리느냐? 첫 번째, 노동자를 잘 부려먹어야 된다. 쥐어짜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에게 인건비는 최소한으로 주고 대신에 많은 일을 시켜야 된다. 특히 당시는 기계가 고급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노동의 가치 창출은 바로 노동시간이 좌우했단 말이에요. 오래 근무하도록. 그래서 하루 20시간씩 근무하는 그런 관례도 상당히 많이 있었더랬습니다.
자, 우리 경제학 교과서의 최초의 원전, 이것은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이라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올렸는데요. 아담 스미스는 경제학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그게 오늘의 근대 경제학을 토대를 만들었고 지금도 상당한 이론이 거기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 문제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경제를 좀 체계 있게 뚫어지게 좀 정립하고 싶은 분이라면 아담 스미스 국부론 꼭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최소한 김대호 영상에서 이미 찍어 올린 아담 스미스 한번 둘러보기도 영상을 시청하시고 오면 더 좋겠어요. 자, 아무튼 아담 스미스에는 보이지 않는 손도 있고 또 독점 금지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얘기, 무려 책이 5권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요, 아담 스미스의 5권 국부론을 관통하는, 자, 국부론의 핵심 주제가 어떻게 하면 나라가 부자가 되느냐거든요. 거기에 바로 첫 번째 노동가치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노동가치설이라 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생산의 원천, 국부의 원천은 노동에 있다. 누군가가 노동해야 하늘이 준 천연 자원, 땅속에 금덩이, 다이아몬드가 아무리 많아도 그것을 캐내서 쓸 수 있게 만드는 그 사람의 노동력이거든요. 그래서 노동은 부의 또 부가가치의 본질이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대목 때문에요. 아담 스미스의 노동이론은 사회주의자들, 막스 엥겔스를 통해서도 사회주의 경제학에도 그대로 승계가 돼서 노동가치설로 이제 더 확산이 됐죠. 노동가치설 시대에 가면 노동만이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유일한 수단이다. 그럼 자본은 뭐냐 했을 때 자본은 노동을 착취해서 나온 하나의 편법적 방법이기 때문에 그 자본의 주인은 없어져야 된다. 다시 사회로 환원해야 된다. 노동자들에게 돌려줘야 된다. 이게 결국 사회주의 혁명으로까지 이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아담 스미스는 그까지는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노동이 생산의 원천이다. 자, 그런데 이 아담 스미스는 왜 정신 중에서 제가 여러 번 강조한 것은 자유무역이단 말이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폭탄은 아담 스미스의 정신에 정면으로 반한다. 자, 그렇다면 아담 스미스는 노동을 주장했는 자유무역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자, 아담 스미스는 노동을 강조하는 데 그치지 않고요. 각 노동자들이, 각 경제주체들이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무슨 환경적으로 북극 지방에서 잘할 수 있는 게 있고, 남극에서 잘할 수 있는 게 있고 열대지방에 잘할 수 있는, 그러면 각자가 잘할 수 있는 걸 하자. 이를테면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하고 운동 잘하는 사람은 운동 잘하자. 그러면서 핀, 그 조그마한 저 벽에다가 꼭 찔러가지고 종이 걸어놓는 핀 있죠. 핀의 얘기를 듭니다. 핀을 생산하는 공장에서 그것을 분업을 하면 각자가 만드는 것보다도 잘 만드는 사람 몇이서 핀을 생산하는 게 훨씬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핀 잘 못 만드는 사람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집에 가서 음식을 만드는, 그래서 분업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노동이 중요한데 노동의 효율을 높이는 방법은 분업이라 이거예요. 각자가 잘하는 거 해야 된다. 그런데 각자가 잘하는 걸 하고 나면 어떤 지역에는 북극 지방에서는 곰털 옷이 많아질 것이고 남쪽 지방에서는 와인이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요거 직접 아담 스미스가 예로 든 겁니다. 요것을 조건 없이 제한 없이 무역을 하자. 그러면 거기서 부가가치가 승수효과로 몇 배씩 늘어난다. 사실 이런 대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보이지 않는 손이라든지 가격 메커니즘 같은 여러 이론도 있지만은 핵심적인 것은 각자가 노동할 수 있도록 하되 각자 잘할 수 있는 걸 하자. 분업을 시키자. 그 분업에서 생산한 것을 자유무역을 통해서 나누자. 이것이 아담 스미스 경제의 일장일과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그러니까 노동은, 제가 왜 아담 스미스 말씀을 들어오냐면, 노동은 사회주의 국가에서만 칭송하는 것이 아니라 자본주의 경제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담 스미스 이후에 이어져 왔던 아담 스미스의 경제학이 사회주의 경제학과 자본주의 경제학으로 양쪽에 다 갈라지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사회주의 경제학은 자본론 이런 걸 쓰면서 막스가 자본론을 쓴 것은 자본은 노동 착취한 대상이기 때문에 이거 인정하면 안 된다는 게 자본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본가들이 또 전 세계 자본가들이 볼 때는 이것은 자본가 박멸 정책으로 갔다. 그런데 이 자본주의 경제학은 어떻게 됐냐? 자본을 하나의 노력을 한 대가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자본 혼자서 경제는 발전하지 않는다. 자본과 노동이 힘을 합쳐야 된다. 그래서 우리 근대 시장경제체제에서요, GDP를 어떻게 구하느냐. GDP는 결국은 생산 요소가 작동을 해서 그것이 뭉쳐짐으로써 경제적 부가가치를 많이 늘어나는 건데, 그 생산 요소로서 1번 노동, 2번 자본, 노동과 자본이 생산 요소다. 이렇게 자본주의 경제학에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자본주의 경제학이라 하면 자본만을 위한 경제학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회주의 경제학, 노동주의 경제학은 노동만을 위한 경제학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자본주의 경제학은 자본과 노동을 함께 인정하고 두 축이 같이 가도록 한다. 그런 관점에서 자본주의 경제학에서는 노동운동을 합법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게 막스 경제학이 나오면서 이 막스가 지나치게 자본과 박멸 쪽으로, 자본과 탄압 쪽에 이런 비중을 맞추고 있다 보니까 노동을 선동해서 노동자가 일어서서 자본을 아예 박탈해오자, 이런 요구까지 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사회주의 운동 칼 막스가 등장한 이후에 자본주의 경제가 오히려 그러한 노동자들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 노동법을 더 강화해주는 이런 차에 1980년대를 맞았습니다. 미국이 본격적으로 산업화가 되고 있는데 노동자들 사이에서 우리도 좀 인간답게 살자. 그때 많은 철학자들이 어떤 주장을 하고 나섰냐면요. 하루가 왜 24시간이냐. 그 24시간인 것은 하느님이 24시간을 잘 나누어서 쓰라고 24시간을 줬다. 일만 하라고 준 것도 아니고 놀기만 하라고 잠만 자라고 준 것도 아니자. 그래서 삼면 등가의 법칙, 황금 분할법 이론이 나오게 됩니다. 이 경제 철학 쪽에서요. 그러니까 하루에 24시간 중에 8시간 일하고 3분의 1씩 나누면 8시간 잠자고 또 8시간은 자유시간을 갖자. 이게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자본가 입장에서 볼 때는요, 기계가 많이 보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노동자 일하는 시간이 곧 우리의 생산력인데 그 자본가들은 노동자들 좀 더 일하게 시켜야 되잖아요. 특히 미국, 노동에 대한 보호가 유럽은 그 역사가 오래됐는데 미국은 신흥 제조업 국가로서 그에 대한 관념이 별로 없었거든요. 특히 미국은 노예제도로부터 시작한 그런 또 역사적 그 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부 자본가는 마치 근로자를 노동자 플러스 노예로 치부한 그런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노동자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그때가 노동운동사의 역사적 분기점이 되는 1886년. 자, 1886년. 우리나라는 임오군란이 1884년에 일어났으니까 한참 구한말, 정신없을 때 동학난이 왔다 갔다 할 그때예요. 1886년 전 세계 노동자는 아니고 미국 노동자들이 미국 전역에서 시위를 합니다. 시위의 주제 아주 간단 명료했습니다. 8시간 노동을 보장하라. 8시간 이상 일 시키지 말라. 이게 왜 노동운동이 필요하냐면요. 어떤 한 회사에서 노사 합의를 통해서 8시간 합의해도 바로 옆 회사에서 20시간씩 일하는 회사가 있으면 그 8시간 합의해준 노동자, 자본가가 살아남지를 못해요. 옆 공장은 저렇게 열심히 일하고도 문제없는데 너 경영 능력이 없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 파문당하기 때문에 함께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노조가 AFL이라는 게 있습니다. AFL-CIO 두 노조단체가 합병하면서 지금 거대한 노조 조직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 합병하기 전에 미국 최초의 노조가 AFL입니다. American Federation of Labor, 미국 노동연맹이라는 단체가 이때 성립이 됐고 1886년에 전국 각지에서 이제 5월 1일을 위해서 데모를 하는 겁니다. 왜 하필 5월 1일이었느냐? 5월 달이 이제 그 날씨가 계절의 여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미국은 추운 지방도 많이 있는데 4월 말까지만 해도 추운 곳이 많아요. 5월 달은 이제 꽃이 완개하고, 그래서 전 노동자들이 시위하기 딱 좋은 날 해서 5월 1일 날 전국에서 벌어졌는데 다른 지역의 시위는 별 충돌 없이 끝났습니다. 문제는 시카고입니다. 이 시카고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시카고는 미국 도시 중에서 유일하게 식민지하고 관련이 없는 미국 경제, 미국 산업 자본가들이 경제 발전용으로 순수하게 개척한 동네예요. 다른 뉴욕이나 또는 워싱턴 이런 데는 영국 식민지였고, 샌프란시스코니 로스앤젤레스 그건 스페인 식민지였고, 다 다른 나라가 개척한 시티인데 반해서 시카고는 바로 옆에, 시카고 옆에 오대호가 있어요. 오대호. 큰 5개의 거대한 레이크. 이게 깨끗한 물이거든요. 소금기 없는. 이게 산업 발전하는 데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미국 근대 산업은 이 오대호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자, 간혹 가다가 이런 얘기 합니다. 자, 야구는 이대호, 제조업 공장 유치는 오대호, 그리고 경제 동영상은 김대호.
좀 너무 썰렁한 아재 개그가 돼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 5대5가 있는 지역에서 그 시카고가 일어서고 노동자 숫자가 많았어요. 그만큼 노동자들의 힘이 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 노동자들이 거리에 데모를 했는데 그 데모한 장소가 미시간 애비뉴란 곳이에요. 자, 미시간 5대5가 김대호 아닌 5대5는요. 미시간호, 휴런호, 슈피리어 이렇게 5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육지하고 많이 접하고 있는 미시간호입니다. 지금 시카고가 바로 미시간 주에 있다가 지금은 특별시로 독립을 한 상태고, 지금도 미시간 대학교, 앤오버에 있는 미시간 대학교, 또 랜싱에 있는 State University of Michigan, 그 유명한 학교들도 있고, 미국의 자동차 본사들이 모두 제너럴 모터스 또는 스텔란티스, 제너럴 모터스, 포드 모두 미시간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산업 중심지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데모대가 많은데 여기서 미시간 스트리트에서 총을 쏜 거예요. 일부 경찰이. 그래서 몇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일단 이 시위는 해산됐지만 노조에서 아니 이게 총 쏘는 경찰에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래서 총을 쏜 경찰을 처벌하라는 2차 데모가 일어납니다. 그게 5월 3일이에요. 그런데 정부가 미시간 스트리트 애비뉴를 다 봉쇄해버리니까 시위대들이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간 곳이 시장입니다. 그 시장 이름이 헤이마켓이라는 곳입니다. Hay. High 할 때 hay가 아니고요. HEY 마켓. 사실 저는 젊었을 때 미국에 최초로 여행 갔을 때 여기부터 방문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미국 국무부 초청으로 당시에 미국 여행을 갔는데 경제 역사 사적을 보겠다라고 제가 책에서 보고 신청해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헤이마켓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국무부에서 좀 묘한 표정을 지으면서 요 노동절날 시위대 현장 지리를 잘 안내를 해 줬습니다. 뭐 그때가 30대 초반이었으니까 어린 나이에 이제 헤이마켓을 갔는데, hay가 건초란 뜻 아닙니까? 말먹이가 hay예요. 말먹이 파는데 좀 우중충한 곳인데 지금도 시장이에요. 그 시장통에는 숨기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경찰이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공권력이 오면 시장에 잠시 숨었다가 또 튀쳐나올 수도 있고, 우리 1919년에 3.1 운동도 시장에서 많이 일어났습니다. 유관순 운장도, 유관순 누나도 시장통에서 일어났다는 그 역사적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경찰을 처벌하라고 데모가 굉장히 거세어지고, 이 그 정부 당국, 경찰 당국에서도 굉장히 곤혹스러워졌습니다. 왜냐하면 경찰이 발포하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1960년 4.19 때 경찰 발포하면서 시위가 좀 더 커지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데모 시위 중에 이번에는 총 발포가 아니라 그냥 다이나마이트 폭탄이 터진 거예요. 폭탄이 꽝 하고 터지면서 많이 죽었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번에는 죽은 사람이 경찰이 훨씬 더 많이 죽었어요. 폭탄은 누가 터뜨린지 알 수가 없죠. 시위대 속에서 뭐 하나가 굴러다니면서 터뜨렸는데, 그래서 시위는 해산됐지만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워낙 사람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그 이제 혐의자들을 체포한다고 그래서 8명이 잡혀 들어갑니다. 경찰이 8명을 용의자로 잡고, 그런데 이제 이 8명은 완강하게 나는 안 했다라고 부인을 하죠. 그 중에 8명 중에 1명은 자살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사건은 더 오리무중이 돼버렸죠. 이 자살을 한 게 고문을 받다가 죽었는지 아니면 자기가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자기가 실제로 하고도 죽었는지 그건 알 길이 없죠. 뭐 역사의 비밀로 되어 있는데 아무튼 한 명이 죽고 당시 경찰, 검찰이 빠른 속도로 재판을 진행해서 이 살아있는 7명 모두에게 사형 판결을 내립니다. 그런데 또 이 시카고 주 정부가요, 사형 판결을 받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은 이미 스스로 유명을 달리했지 않습니까? 그 사람 빼고 살아있는 나머지 4명을 바로 그 다음날 처형해요. 그 3명 빼고 다 죽어버린 것이죠. 근데 세월이 지나서 이게 그 8명이 하지 않았다라는 증거가 속속 발표된 겁니다. 억울한 죽음이다. 이래서 억울한 노동자를 기리자 하면서 1889년 프랑스 파리에서 전 세계 노동자가 뭉치게 된 겁니다. 헤이마켓에서의 주동자를 처벌하라. 억울한 죽음을 살펴달라. 그러면서 1889년 5월 1일 날 전 세계 노동자가 뭉친 날을 1차 인터내셔널이라고 그러는데요. 전 세계 노동자가 뭉쳤다. 그 날을 기해서 오늘의 노동절이 됐다. 자, 노동절 역사는 이렇게 정말 아픈 그 과거를 갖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8시간 노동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또 이제는 금요일도 좀 쉬자, 주 4일제까지도 얘기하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과거의 선조들 노동 시간을 늘려달라, 그러니까 줄여달라는 노동자들이나 또 그것을 노동자들 노동시간을 못 줄이겠다는 자본가들조차도 그 노동자가 미워서 그랬던 것은 아니죠. 그 당시에 생산성을 올리는 유일한 수단이 노동시간을 늘리는 거였을 테니까요. 그래서 뭐 지금 상황에서 누구는 옳고 누구는 그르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아니고요. 그만큼 오늘날 노동절이 있기 위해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면서 희생한 그 토대 위에 있다. 그리고 이 1차 인터내셔널, 2차 인터내셔널, 3차 인터내셔널 세 번을 국제 노동자 대회를 하면서 전 세계가 정말 노동에 대한 인식을 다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노동법이 대폭 강화가 됐고, 지금 요즘 근대 노동경제학을 하는 석학들은요, 바로 이때 노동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노동법이 강화가 됐고, 그리고 그래서 자본주의 세상이 막스의 역사발전 단계설에 보면요, 자본주의는 필연적으로 빈익빈 부익부를 몰고 와서 내부의 모순으로 해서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가져온다. 그래서 나라가 무너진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요즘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근대 노동경제학 하는 분들은 바로 이 메이데이의 정신과 1, 2, 3차의 국제노동자 대회를 통해서 노동법이 대폭 반영되는 바람에 자본주의 사회에서 프롤레타리아 혁명이 일어날 이유도 없었고 오히려 노사 균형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노동절 5월 1일 메이데이를 맞아서 노동절의 역사와 의미 그리고 숨겨진 비밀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